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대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암주 히메지마 교메이가 혈귀가 되어 흑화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칠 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교메이가 카이가쿠와 도마를 처치하고 타마요와 아이들을 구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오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져가는 매끄러운 진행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올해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교메이는 하루 정도 쉰 후 코쿠시보에 있다는 쇼이키산으로 가려고 했는데 타마요는 교메이에게 잠깐 할 말이 있다며 멈춰 세웠죠. 교메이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타마요는 이번에 얻은 도마의 피로 혈귀를 인간으로 되돌리는 약을 만들어냈다고 했습니다. 교메이는 그거 참 다행이라며 기뻐했는데 타마요는 그러니 이쯤에서 복수를 그만두고 인간으로 돌아간 건 어떻냐고 물었죠. 아무래도 코쿠시보는 정말로 강력한 혈귀이니만큼 그에게 도전했다가는 죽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교메이는 그의 복수를 위해 죽음을 불사하고 코쿠시보에 갈 것이냐 아니면 이대로 복수를 끝내고 아이들과 인간으로 돌아가서 예전처럼 살 것이냐 고민이 되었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자신 이미 많은 살생을 저질렀기에 이전으로 돌아가기에는 늦었고 이대로 복수를 포기하면 코쿠시보에게 죽은 아이들의 영혼이 구천에 떠돌아다닐 것이라고 판단해 끝까지 복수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대로 인간으로 돌아간다 해도 또다시 혈귀에 의해 삶이 망가질 수도 있으니 태초의 혈귀인 무잔까지 죽이겠다고 했죠. 아카야는 그런 교메이의 선택에 잘 생각했다고 응원했고 카네 역시 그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교메이는 타마요에게 내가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아이들을 인간으로 만들어주고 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보살펴주라고 했죠. 그렇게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아이들의 얼굴을 보고 쇼이키산으로 떠나는 교메이. 쇼이키산에 들어서자마자 쇼이키산에 들어서자마자 교메이는 엄청난 귀기에 눌리기 시작했고 이곳에 코쿠시보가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코쿠시보 역시 마찬가지 홀로 검술 수련하고 있다가 처음 느껴보는 특이한 귀기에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죠. 그렇게 그들은 얼마 가지 않아 마주치게 되었고 교메이는 코쿠시보를 보자마자 엄청난 분노가 들끓으며 주변의 땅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코쿠시보는 교메이를 보고 그래, 너였구나. 혈귀들을 맨손으로 때려잡던 그 승려였어 라고 하며 무표정한 얼굴로 반가움을 표했죠. 이어서 살생을 피해야 하는 승려가 이런 힘을 가지게 된 기분은 어떠한가? 라고 물었고 교메이는 그래, 지금껏 내가 잘못 생각했었다는 걸 깨달았지. 이 세상에 박살내버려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는데 말이야 라고 바이의 호흡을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교메이의 호흡을 보고 호, 너도 호흡까지 익혔던 것인가? 카야쿠 녀석이 질만했겠군.
그 녀석은 키워서 내가 잡아먹으려 했었지 라고 하며 달의 호흡을 시전했죠. 그렇게 코쿠시보의 칼과 교메이의 철퇴가 부딪혔고 그 충격에 폭풍이 일어나며 그 주변을 날려버렸습니다. 코쿠시보는 씩 웃으며 달의 호흡 참격을 연속해서 날렸고 교메이는 그 공격들을 피하려고 빠르게 움직였지만 너무나도 많은 참격수에 몸 이곳저곳이 베이고 말았죠. 코쿠시보는 제법 회피력이 좋다만 내 끝도 없는 참격을 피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며 다시 한번 수백 개의 참격을 날렸고 교메이는 이대로 가다간 당하겠다며 혈기술 포감을 시전해 땅을 솟게 만들어 그 참격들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그 돌기둥들은 코쿠시보의 참격을 전부 막아내지 못했고 그 기둥들이 베어버리며 교메이에게 또다시 데미지를 안겼죠. 교메이는 그렇다면 저자가 칼을 휘두르기 전에 먼저 공격을 해야겠다며 코쿠시보에게 접근해 바위의 공격과 포감의 공격들을 날렸는데 코쿠시보는 어째선지 그 공격들을 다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다 피해버렸습니다. 코쿠시보는 자신의 여섯 개의 눈은 오랜 수련을 통해 세상 모든 것을 꿰뚫어볼 수 있게 되었고 너의 공격은 절대로 나에게 닿을 수가 없다고 했죠. 교메이는 그러자 다시 한번 포감과 바위의 호흡을 시전해 코쿠시보에게 날렸는데 코쿠시보는 소용없다니까? 이라고 하며 그 공격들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피하는 와중에 코쿠시보 뒤에서 날카로운 돌기둥 파편들이 날아와 코쿠시보의 등을 찔렀고 코쿠시보는 그제서야 칼을 사용해 뒤에서 날아온 돌 공격을 막아냈죠. 교메이는 방금 전까지 내 공격은 닿을 수 없다고 하지 않았나? 거짓말까지 치다니 내가 그렇게까지 경계해야 되었나 보군 이라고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그게 뭐 어쨌냐며 이런 공격쯤은 재생해버리면 그만이라고 했죠. 그러면서 코쿠시보는 다시 교메이에게 공격을 퍼붓기 시작했고 엄청난 속도로 뛰어와 교메이의 얼굴을 칼로 베었는데 교메이는 겨우 피하긴 했지만 혈귀된 쪽의 눈은 칼에 베이고 말았습니다. 코쿠시보는 이제 하나밖에 없는 눈까지 잃었는데 어떻게 할 거냐며 조롱하며 공격을 이어나갔고 눈이 재생하기 전에 교메이를 갈기갈기 베어버리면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했죠. 하지만 어쩐지 교메이는 그전보다 더욱더 코쿠시보의 공격을 잘 피할 수 있었고 코쿠시보는 뒤를 노리기 위해 교메이 뒤로 가 공격을 날렸지만 교메이는 그조차도 쉽게 피해버렸습니다. 교메이는 다시 한번 앞이 보이지 않게 되자 깨달았던 것이 원래 자신은 평생을 눈이 안 보인 채 살았기에 보지 않고도 만물을 파악할 수 있었는데 반혈귀가 되고 시력이 보이자 오히려 그것에 의존하며 더욱 회피력이 떨어져 버린 거였죠. 교메이는 눈이 다시 재생이 되었지만 그쪽 눈을 감았고 눈을 감은 채 코쿠시보의 모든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교메이는 혈귀가 되며 엄청난 신체력을 가지게 되었기에 인간 시절 때보다 훨씬 날카로운 감각을 유지할 수 있었고 마치 코쿠시보의 몸이 투명하게 느껴지며 그의 앞으로의 행동까지 예측이 되었죠. 코쿠시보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자신의 신체력만 믿고 교메이에게 접근했다가 자신의 공격을 다 회피하는 교메이의 모습에 엄청나게 당황하기 시작하며 빈틈이 생겼습니다. 교메이는 코쿠시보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으니 코쿠시보가 움직일 그곳에 돌기둥을 소환해놓은 뒤 그를 몰아붙였고 코쿠시보는 교메이의 공격을 피하려고 움직일 때마다 뒤에 있는 돌기둥이 몸을 관통해 고통을 남겼죠. 그 순간 교메이가 강력한 바이오 공격으로 코쿠시보의 몸을 박살내기 시작했고 코쿠시보는 어느새 자신이 밀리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교메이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코쿠시보의 일 아이들과 혈귀가 된 후 잃게 된 아이들을 생각하며 분노의 힘을 끌어올렸고 코쿠시보를 향해 철퇴를 날려 몸을 박살내버렸죠. 코쿠시보는 여기서 빠져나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황급히 옆으로 도주를 하려고 했지만 이미 그의 움직임 또한 교메이에게 읽힌 상태. 교메이는 도망가려는 코쿠시보를 손으로 잡은 뒤 주먹으로 사정없이 구타했고 코쿠시보는 교메이 맨손에 맞은 부분이 석화되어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석화된 부분은 재생이 잘 되지 않았고 코쿠시보의 목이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되었죠. 그 순간 그 순간 교메이는 도끼로 코쿠시보의 목을 몸에서 떨고 내버렸고 코쿠시보는 비명을 지르며 이렇게 무너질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때 교메이에게 보이는 죽은 아이들의 영혼, 아이들은 죽고 싶지 않다는 코쿠시보의 영혼을 끄집어내어 끌고 왔고 지옥으로 가는 통로에다가 힘을 합쳐 던져버렸죠. 교메이는 그 아이들의 영혼에 손을 뻗으며 눈물을 흘렸는데 그 아이들은 겁을 먹은 얼굴로 옆쪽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교메이 역시 옆쪽을 바라봤는데 그곳에는 혈귀의 왕 무잔이 저벅저벅 걸어오고 있었죠. 무잔은 교메이와 코쿠시보의 엄청난 기기의 충돌을 느끼고 이곳에 왔다가 교메이의 특이한 기기에 흥미를 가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교메이를 흡수하기만 하면 자신이 태양을 극복할지도 모른다는 왠지 모를 생각이 들었죠. 교메이는 코쿠시보를 상대하고 난 후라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 하지만 무잔을 만난 이상 죽여야 한다며 곧바로 바이오 공격을 날렸지만 무잔은 그 공격들을 촉수로 전부 쳐내며 교메이를 날려버렸습니다. 교메이는 크 역시 체력 회복이 덜 되었나? 겨우겨우 몸을 일으켜 다시 전투태세를 갖췄죠. 무잔은 잠자코 나에게 흡수당하면 될 것을 왜 무리하느냐고 비웃었고 등에서 촉수를 여러 개 뽑아 교메이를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꽃의 호흡의 검술이 날아와 그 촉수를 갈갈이 베어버렸고 카나에가 교메이의 앞을 막아섰죠. 카나에는 이제 당신의 개인적인 복수가 끝났으니 우리도 함께해도 되겠죠? 라고 했고 무잔은 검사 한 마리가 늘어봤자 아무 의미 없다 라고 하며 다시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뒤에서 아카자가 나타나 무잔의 배를 손으로 꿰뚫어 버렸습니다. 무잔은 아카자 어떻게 네 녀석이? 라고 하며 당황했는데 아카자는 아 이제 혈귀로 사는 것도 지겹고 이쪽 편에 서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말이야. 사실 내 예전 모든 기억들이 전부 생각이 났거든. 조금이라도 내 지난 과거를 속죄하려면 널 죽여야겠더라고 라고 했죠. 교메이는 놀라며 상현의 혈귀는 무장의 저주 때문에 무장을 공격할 수 없는 거 아니었나? 라고 했는데 카나에가 옆에서 타마요가 무장의 저주를 풀어내는 약을 만들어 아카자에게 줬고 아카자는 그걸 먹음으로써 완전한 우리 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무잔은 팔을 휘둘러 아카자를 날려버렸고 아무리 내 녀석들이 발악을 해봤자 나를 죽일 수 없다는 걸 잊었나? 라고 했는데 아카자의 꿰뚫린 상처가 어쩐지 재생이 조금 느려진 것 같았고 그때 교메이와 카나에가 뛰어가 무잔의 몸에 상처를 입혔는데 그 상처 역시 엄청난 고통과 함께 상처가 제대로 회복되지 않았죠. 그때 아카자는 크크 내 손에는 타마요가 평생을 널 위해 만들어 놓은 약이 들어있었는데 독에 능통했던 시노부와 함께 연구를 하다가 너의 재생력을 낮추고 모든 상처에 독이 퍼지게 하는 끝내주는 약을 완성시키다고 했습니다. 그의 무잔은 그 독이 완전히 퍼지기 전에 네 녀석들을 죽여버리면 그만이라고 하며 다시 한번 촉수를 뻗어 공격을 했는데 그들은 자신의 촉수를 전부 갈갈이 베어버렸고 무잔은 그들의 모습을 보고 순간 경직이 되어버렸죠. 최초의 검사, 자신을 한순간에 죽음까지 맛보게 할 정도의 실력자 요리이치가 세 명이나 있었고 그들은 해외호흡을 하며 뛰어왔습니다. 무잔은 순간 정신이 패닉 상태에 빠졌고 공포에 몸이 굳어져 버린 듯 했죠. 그때 세 명의 요리이치는 무잔의 온몸을 베어내기 시작했고 무잔은 고통스러워 비명을 질렀습니다. 무잔은 그러다가 나무 뒤쪽에서 유유히 걸어 나오는 타마요를 보게 되었고 타마요의 팔에는 피가 흐르며 그녀가 혈기술을 썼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무잔, 당신에겐 한 번도 이 혈기술을 보여준 적이 없었지. 나는 피냄새를 통해 상대방에게 환각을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보통 다른 강한 혈귀에겐 이 혈기술이 그렇게까지 효과적이지 않을 테지만 당신처럼 겁 많은 녀석에겐 아주 유용하게 쓰일 거라는 걸 알았지. 겁쟁아, 넌 절대 이 혈기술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라고 웃었고 무잔은 이딴 환각 따위는 이라고 하며 촉수로 그들을 공격하려고 했지만 자꾸 눈에 보이는 요리이치의 모습 때문에 몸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교메이는 바위호흡과 포감을 섞은 공격으로 무잔을 공격했고 카나에는 꽃의 호흡 종형 피안주안을 사용해 빠른 공격을 날렸고 아카야는 파괴사 종식 청은단장관을 사용해 무잔의 온몸을 격파했죠. 무잔의 몸 안에서 작용되는 시노부와 타마요의 독과 밖에서 부딪혀오는 이들의 공격이 엄청난 시너지를 발동하며 안팎으로 무잔의 몸을 무너뜨리기 시작했고 이들은 자신들의 체력이 다할 때까지 무잔의 온몸을 갈갈이 헤집어놨습니다. 무잔은 그렇게 온몸이 타들어가며 소멸하기 시작했고 곧이어 전부 재가 되어 사라지자 모두가 부둥켜 안고 기뻐했죠. 교메이는 비로소 용으로 나타난 아이들에게 눈물을 흘리며 미안하다고 말했고 아이들은 선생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아빠였다고, 우리가 이렇게 된 이후로 항상 화나 있는 모습이라 걱정을 많이 했다고, 이제는 다 끝났으니 예전처럼 따뜻한 선생님으로 돌아가주라고 하며 웃으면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교메이는 그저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눈물을 흘렸고 그런 교메이를 카나에가 따뜻하게 안아주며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을 보러 가자고 했죠. 그렇게 교메이가 돌아가 보니 탄지로와 네즈코, 카나오는 인간이 되어 뛰어와 교메이를 껴안았고 영영 선생님이 떠나가 버릴까봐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느냐며 이젠 다신 우리에게 작별 인사 같은 거 하지 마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게 끝나고 타마요는 인간으로 되돌리는 약을 먹으며 긴 세월 무잔에 대한 복수만을 위해 살아왔으니 자신도 이제 평범한 사람들처럼 살아가고 싶다고 했고 아카자 역시 그 약을 먹으며 나도 피와 폭력만 가득했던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하며 인간으로 돌아가게 되었죠. 교메이도 그 약을 집어들자 카나에는 교메이에게 그 약을 먹으면 예전처럼 앞이 안 보이게 될 텐데 괜찮으시겠냐고 물었고 교메이는 오히려 그에 더 보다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다며 따스한 미소를 지으며 약을 먹고 인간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메이와 카나에는 함께 다시 절로 돌아가 보안을 운영하며 부모 잃은 아이들의 따스한 안식처가 되어주었고 그에서 탄지로와 네즈코, 카나오 역시 그들을 도와 많은 아이들의 상처를 보듬어 주었죠.
타마요는 그 근처에 병원을 개업해 아픈 사람들을 도왔고 아카야는 그런 타마요의 곁에서 그녀를 지켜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영혼을 살 수 있는 혈귀의 힘을 잃었지만 하루를 살아도 가족의 유대라는 따스함을 가질 수 있는 인간으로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며 이들은 웃었고 그렇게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되죠. 자, 이렇게 끝은 나름대로 해피엔딩을 맺어봤는데 사실 처음에는 정말로 몰살 엔딩을 해볼까 하다가 교메이와 카나에가 가진 여러 특성을 고려해 해피엔딩으로 끝맺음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봤네요. 특히나 아카자와 타마요의 새로운 삶 역시 이전에 보여주지 않았던 결말이라 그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칠 부까지 오게 되는 꽤나 긴 장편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른 시나리오를 들고 또 찾아올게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